하나님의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청하건대 너는 하나님의 입에서 교훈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네 마음에 두라. 내가 만일 전능자에게로 돌아가면 내가 지음을 받을 것이며 또 내 장막에서 불의를 멀리 하리라. 네 보화를 티끌로 여기고 오빌의 금을 계곡의 돌로 여기라. 그리하면 전능자가 네 보화가 되시며 내게 고귀한 은이 되시리니 이에 내가 전능자를 기뻐하여 하나님께로 얼굴을 들 것이라. 이번 주간에도 엔게디 말씀 묵상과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욥과 세 친구가 하고 있는 이 말싸움은요, 어떻게 보게 되면 마치 권투 시합하는 것과 좀 비슷합니다. 욥은 매 라운드마다 세 친구를 상대로 힘겹게 싸웁니다. 이 친구들은 번갈아 가면서 욥이 스스로 악인이라고 하는 그 자백을 하게 해서 하나님 앞에 꿇어 앉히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주먹을 사정없이 날리고 있습니다. 욥은요, 이제 쓰러지기 직전까지 몰렸어요. 그런데도 친구들은요, 이 사정없이 욥이 지금 궁지에 몰려 있는데도 이 사정 봐주지 않고 계속해서 그를 공격합니다. 그러나 욥의 반격도요, 어떻게 보게 되면 좀 만만하지가 않아요. 이 자신이 한 방 때릴 때 세 방이 동시에 날아오는데도 버티고 있어요. 이제 권투로 치게 되면요, 이십이 장은 이제 이 라운드가 끝나고 이 삼 라운드가 시작되는 것과도 같습니다. 이제 이십이 장에서 이십칠 장까지 여기는요, 이 삼 라운드의 대화가 진행돼요. 이 대화는 이 전과 특별하게 다른 이슈는 없어요. 똑같은 이 지루하게 이 비슷한 이야기가 계속돼서 반복되어집니다. 이번 이야기는요, 엘리바스가 시작을 해요. 엘리바스는 하나님의 전적인 초월하심에 관해서 말하면서 이 대화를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너무나도 초월적이시기 때문에 욥에게 아무 관심이 없다라고까지 말하지요. 이 엘리바스에 의하면요, 사람이 아무리 지혜롭고 의로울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고 말해요. 그런데 이 말은 이 사람이 쌓은 지혜와 의로움, 이 순전함이 하나님께 아무 상관도 없다는 논리와도 똑같습니다. 이 말은요, 이 자신이 주장했던 이 상선벌악, 바로 인과응보의 그 논리와도 어떻게 보게 되면 좀 어긋나는 말입니다. 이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의로운 사람은 반드시 상을 주시고 이 불의한 사람에게는 반드시 벌을 주신다라고 주장을 했어요. 그런데 사람의 지혜와 정의와 경건이 하나님께 아무 쓸모도 없다라고 주장을 한다면 이 의로운 사람의 판단 기준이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의 의로움, 이 사람의 의로움이 아무런 영향이 없다란 말과 똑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엘리바스는요, 또다시 욥이 하나님께 죄악을 범해서 징벌을 받고 있다고 몰아붙이죠. 이 특이하게도요, 마치 자신이 직접 목격이라도 했다는 듯이 욥의 죄를 갖다가 노골적으로 열거하기 시작합니다. 이 추측과 편견이에요. 본 적도 없고 또 어떤 상황인지 들은 것도 없는데 그냥 현장에서 추측과 편견을 통해서 욥을 악한 사람이라고 단정해서 말합니다. 그리고 욥의 죄악을요, 마치 사실인 것처럼 나열해요. 가난한 사람들을 착취해서 다 그렇게 되었다는 듯이 일방적으로 욥을 매도합니다. 그러면서 이 하나님께서 욥의 악한 행실을 전혀 모르는 줄 알고 능청스럽게 의인인 척 행동한다고 책망하지요. 마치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듯이 하나님까지 속여가면서 가난한 이웃을 착취하는 죄악을 저질렀다고 단정 지으면서 공격합니다. 욥의 죄악을 고발하던 엘리바스는요, 욥에게 회개하라고 몰아붙이지요. 물론 이 엘리바스가 여기서 말하는 내용은요, 따로 떼어놓고 보게 되면, 이 엘리바스의 이야기만 따로 보게 되면요, 참 은혜롭고 옳은 말씀 맞습니다. 우리가 이 욥의 상황과 상관없이 모든 것을 본다면요, 이 이야기는요, 너무나도 우리에게 유익한 진리의 내용 맞습니다. 우선 그 내용을 보게 되면요, 이 재앙을 받는 것, 이 재앙을 받는 것은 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기 때문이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만이 살 길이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하나님과 화해하고 하나님을 원수로 여기지 말아라. 그러면 하나님이 너에게 은총을 베푸실 것이다. 하나님 앞에 순종하겠다라고 고백하면서 엎드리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은총을 베푸셔서 그를 회복시키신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말은 정말 귀한 말씀이에요. 황금 만능주의를 버리고 이 주님 앞으로 돌아오게 되면 이 주님이 우리의 보물과 산더미 같이 쌓이는 그 은이 되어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면 전능하신 분이 내 보물이 되시고 산더미처럼 쌓이는 은이 되실 것이다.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서 하나님께 겸손히 복종하면 기도하는 것마다 다 이루어질 것이고 하는 일마다 다 형통할 것이고 또 앞길이 환하게 내 길을 비춰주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귀한 지혜의 말씀, 축복의 말씀입니까? 우리가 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돌아오게 되면요, 우리 인생의 어려움도 말끔하게 해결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귀한 말씀입니다. 엘리바스는 욥을 향해서 삼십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분은 죄 없는 사람을 구원하신다. 너도 깨끗하게 되면 그분께서 구해 주실 것이다.
욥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서 이 자신의 죄를 다 뉘우치고 순종하면서 엎드린다면, 욥이 정의로, 이 정의로 완전히 깨끗해지면, 정의로워지고 깨끗해지기만 한다면 이 지금의 재앙에서 벗어나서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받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엘리바스가 욥에게 회개를, 회개를 촉구하면서 한 이 말이요, 사실 말로만 따지면 하나도 틀린 말이 없어요. 다 진리입니다. 정말 귀한 지혜의 말씀은 맞습니다. 욥과 대화만 아니라면, 욥과 행한 대화만 아니라면 그 말은요, 그 진리의 말씀은요, 흠잡을 곳이 하나도 없는 지혜의 말씀이고 복음적인 말씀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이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되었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는 건 맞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를 온전하게 회복한다면 여러분 모든 것이 해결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과의 영적인 만남을 온전하게 회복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복해야지요. 우리가 이 세상 물질, 이 세상 물질 만능적으로 살아가던 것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엎드릴 줄 알아야 돼요. 우리가 그렇게만 한다면, 우리가 그렇게만 한다면 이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보물이 되어 주십니다. 맞습니다. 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으로요, 온전히 돌아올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에게 지금도 돌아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초청, 그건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회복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초청입니다. 여러분, 우리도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 앞으로 온전히 돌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옳은 말씀이긴 하지만 적당하지 못한 자리에 적당하지 못한 사람에게 쓰였지요. 욥은 하나님께서도 순전한 사람으로 인정한 사람입니다. 의인으로 인정하셨어요. 욥은 하나님께서도 믿어주신 신실한 사람 맞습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을 믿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도 우리를 믿어주세요. 이걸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도 믿어주신 그 사람을요, 강압적으로 회개하라고 돌아오라고 밀어붙인 것은 맞지 않았겠지요. 이런 부분에서 엘리바스의 그 영적인 시야는 너무나도 좁았습니다. 그리고 이 부자를 갖다가 무조건 나쁜 사람으로 몰아가는데, 물론 이 부를 악한 방법으로 축적한 사람도 있긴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전부 다가 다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맞지 않은 이야기지요. 물론 나쁜 사람도 있지만 얼마든지 좋은 부자들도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요, 내 신앙과 내 편견, 내 생각에 갇혀서는 안 돼요. 내 생각과 경험이 모든 것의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모자랍니다. 내 경험이 절대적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엘리바스는 참 진리를 배워서 잘 알고는 있었습니다. 지식적으로는 충만했습니다. 하지만 그게 전부 다가 아니라는 그 사실을 몰랐어요. 그리고 그 진리로요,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려 해서는 안 된다라는 그 사실도 몰랐습니다. 엘리바스는요, 결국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지 못하고 자기가 습득하고 알고 있는 그 지식과 진리에 갇혀서 잘못을 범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도요, 이러한 잘못을 행하지 않도록 우리가 스스로 돌아보고 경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에도요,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엘리바스가 말한 이 진리를 우리의 삶에 비춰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삶에 그 말씀을 비춰본다면요, 우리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은요, 우리의 인생의 살 길이 되는 것 맞습니다. 이걸 잊지 마십시오. 온전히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매 순간순간마다 힘쓰고 애쓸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얼마나 매일매일 삶의 순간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려고 애쓰고 있습니까? 얼마나 하나님과의 관계를 인식하며 살아가고 있는지요? 얼마나 삶 속에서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깊게 하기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지요? 여러분, 우리는요, 인생의 본질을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우리는 이 물질에 의존하지 말고 하나님께 온전히 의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할 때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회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물질이 우리를 구원하지 못해요. 하나님을 붙잡는 인생이 복된 인생, 하나님을 붙잡는 인생이 복된 인생이란 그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인생의 기준, 이 삶을 살아가는데 모든 기준이 하나님이 되어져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는 모든 것이 우리의 인생의 기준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것이 살 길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의 삶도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가는 삶이 되시기를 시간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내가 혹시라도 내 생각과 내 경험을 앞세우며 내가 내 인생의 기준되어 살아가고 있진 않았습니까? 내가 기준되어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는 영적인 교만에 빠져 살아가고 있진 않았습니까? 하나님, 이 시간 돌이키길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엎드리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오늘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삶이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를 체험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 하나님께서 동행하며 붙잡아 주시길 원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